I do.
저는 해요. 저는 해요.
I eat.
저는 먹어요. 저는 먹어요.
I study.
저는 공부해요. 저는 공부해요.
I go.
저는 가요. 저는 가요.
I come.
저는 와요. 저는 와요.
I run.
저는 뛰어요. 저는 뛰어요.
I walk.
저는 걸어요. 저는 걸어요.
I stop.
저는 멈춰요. 저는 멈춰요.
I move.
저는 움직여요. 저는 움직여요.
I drive.
저는 운전해요. 저는 운전해요.
I sing.
저는 노래해요. 저는 노래해요.
I dance.
저는 춤춰요. 저는 춤춰요.
I sit.
저는 앉아요. 저는 앉아요.
I stand up.
저는 일어나요. 저는 일어나요.
I touch.
저는 만져요. 저는 만져요.
I catch.
저는 잡아요. 저는 잡아요.
I open.
저는 열어요. 저는 열어요.
I close.
저는 닫아요. 저는 닫아요.
I hit.
저는 때려요. 저는 때려요.
I play.
저는 놀아요. 저는 놀아요.
I fight.
저는 싸워요. 저는 싸워요.
I hold.
저는 잡아요. 저는 잡아요.
I sleep.
저는 자요. 저는 자요.
I wake up.
저는 일어나요. 저는 일어나요.
I wash.
저는 씻어요. 저는 씻어요.
I drink.
저는 마셔요. 저는 마셔요.
I wear.
저는 입어요. 저는 입어요.
I work.
저는 일해요. 저는 일해요.
I use.
저는 사용해요. 저는 사용해요.
I help.
저는 도와요. 저는 도와요.
I make.
저는 만들어요. 저는 만들어요.
I ride.
저는 타요. 저는 타요.
I call.
저는 전화해요. 저는 전화해요.